촛불을 켜셨나요?
자, 출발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뭐 오늘의 뭐 저기 그 동영상이 특별한 건 아니고요. 뭐 노상 뭐 썰 푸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의 이야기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LED 조명인데요. 네, 거실이나 형광등처럼 사용할 수 있는 현관문에도 있고 벽에도 스탠드처럼 되어 있는 건데요. 한번 불을 켜볼게요. 이렇게 켜니까 전압이 세팅이 되고 있죠. 193, 197V, 198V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킨 상태에서 이거는 LED 테스트라 그러죠. 전압이 자동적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자, 그럼 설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전압이 198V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 있는 상태에서 전압이 쭉 시작을 해가지고 LED 하나하나당 보통 3V 정도 해당되는 게인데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쭉쭉쭉 해서 직렬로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러면 6 곱하기 12인가요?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6 곱하기 12 니꼬로 72개 곱하기 LED Drive 하나당 3V 3 니꼬로 하니까 216V 되겠네요. 여기 있는 조명, 홈 조명이 됐든 LED 등이 됐든 조명등이 됐든 키는 데서는 SMPS 전원극계 power supply가 216V, 218V 해당되거나 또는 LED 컨버터, LED 드라이버, 네, 같은 conversion board 또는 뭐 인버터 같이 LCD, 형광등 같은 램프를 켤 수 있는 이러한 기구들, 도구들, 드라이버, 장치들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거를 좀 쉽게 불을 켤 수 없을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뭐냐고요? <laughs> 아이고, 뭐 그냥 준비하고 있습니다. 접지선을 만들고 있어요. 아니, 미리 만들어 놓을 건데 그냥. 아이고, 옆집에 와서 콩날 뻔한 바람에 좀 늦어버렸네. 지금이라도 만들면 되지 뭐. 굳을 때까지 마스크를 벗고. 지금 하는 일은요, 이쪽에 홈 조명 또는 거실이나 현관에 밝혀주는 LED 조명이거든요. 이거를 아까 보셨던 LED Drive conversion board나 또는 SMPS 이런 거 가지고 키지를 않고 야든지 보이시죠? 케이블 이것만 가지고 교류를 직류로 바꿔서 켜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간단합니다. 자, 나머지 다 세팅 물려놓겠습니다. 네, 이쪽에 전원 케이블입니다. 많이 봐왔던 겁니다. 이걸 이용을 해서 이쪽에 있는 조명등을 켜려고 합니다. 그러면 교류니까 이걸 간단하게 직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다이오드인데요. 다이오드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현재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 해보자 합니다. 각각 주의고요. 다이오드 종류는 아마 많이 봐오셨다 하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하는 것처럼 이런 모델들이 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봐왔던 거죠. 브릿지 다이오드라고 이런 모델도 있고, 그 다음에 공부할 때는 이런 모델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앰프에 들어가는 용량이 큰 겁니다만 25A짜리. 지금은 이거 가늘하다지만 이거 가지고 여기에 있는 조명등을 켜려고 합니다. 전기 꽂습니다. 조심하세요. 뻥! 뻥합니다. 뻥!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기 위해서 장갑을 낍니다. 자, 전기 꽂아요.
네, 뻥 안 했죠? 네, 그리고 렌즈를 켜고요. 여기서는 이거를 누르고 AC 220 이쪽에 맞춰 놓을까요? 그러면 맞춰놓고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무엇을? AC니까 AC 전압을 한번 측정을 해 볼게요. 이렇게 AC 전압을 측정을 하면 몇 볼트 나오는지, 안전 228볼트 나옵니다. 맞죠? 네, 그러면 여기는 직류가 나옵니다. 이렇게 꽂아야 되겠네요. 왜냐? 극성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꽂으면 몇 볼트 나옵니까? 125볼트 나오네요. 이때는 이렇게 렌즈를 무엇으로? DC로 바꿔놓고 다시 한번 측정을 합니다. 극성을 맞추어서 103볼트. 접촉이 좀 불량해서 그런 거고요. 104볼트. 이걸 가지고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꽂아요. 켜지죠? 깜빡깜빡깜빡 하지 않습니까? 다시 켜볼까요? 전압이 몇 볼트? 그렇죠. 자, 그러면 뭐 하냐고요? 보이시나요? 이건 순간접착제죠. 이거 붙으려면 한참 오래 걸리죠. 이거는 경화제입니다. 살짝만 한번 뿌려주면 말이죠. 바로 굳어요. 떼볼까요? 바로 굳었죠. 어때요? 순간접착제, 순간접착, 접착 경화제. 이런 거 아니고도 스프레이 말고도 또 있어요. 지금 이게 아니죠.
그라운드고요. Earth, 접지, common. 이거는 anode에다 연결한 겁니다. 다이오드 anode에다가 이렇게 보이시죠? 자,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쪽에 들어오는 케이블 있지 않습니까? 이게 AC 220입니다. 222 안쪽에는 ground, common, earth, 접지, GND를 묶어놨고요. 네, 보시다시피 콘덴서 같은 경우도 네, 이쪽에 띠가 둘러져 있는 쪽이 earth, ground, 접지, GND 이렇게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그라운드는 전부 다 공통으로 우리말로 common으로 다 묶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플러스, 왜 플러스냐? 교류 AC가 와가지고 여기에 아까 테스트했던 다이오드가 있습니다. 그 다이오드를 거쳐서 직류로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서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테스트기로는 양단 전압을 찍어보시면 알 거고요. 아까 측정했을 때는 개수가 72개였던가요? 76개였던가요? 그래서 198V 정도가 들어가야지만이 이 LED 드라이버가 램프가 켜졌던 내용입니다. 근데 측정했을 때는 몇 볼트 나왔습니까? 하프. 뭐가 하프라고요? 220에, 교류가 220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중에 플러스만 뭐라고요? 반파. 반파만 땡겨서 썼기 때문에 그 해당되어져 있는 밑에 전압이 계산 안 됐기 때문에 반파, 반절값이 들어와서 그래도 전력량이 켜지지 않습니까? 그럼 이 콘덴서는 왜 달아놨냐고요? 한번 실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한번 꽂아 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를 유심히 관심 있게 설명만 잘 들으셔도 됩니다. 자, 꽂습니다. 테스팅 나중에 한번 꽂아보시고요. 자, 시간이 지나면 우리 눈으로 보는 것과 달리 카메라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들어오는 시각이 그렇습니다. 현재는 잘 보십시오. 전체적인 윤곽이 있어서 깜빡깜빡깜빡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깜빡깜빡깜빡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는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공통적으로 되어 있는 플러스 연결되어 있는 거죠. 콘덴서가 아까 좌측에 있는 것은 33마이크로, 오른쪽에 있는 100마이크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평상시 많이 봐왔던 부분들인데 직류에는 뭐를 해줍니까? 평화를 해주죠. 맥류. 그거를 해주는 거. 그러니까 니플을 잡아주기 위해서 뭘 해준다? 이와 같이. 그러니까 어떻게 바뀝니까? 깜빡깜빡깜빡깜빡 하는 것이 줄어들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33V였고요. 이번에는 몇 볼트?
네, 100마이크로 그쪽으로 연결해 봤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만 해도 불이 켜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완파, 전파가 들어갈 수 있도록 파형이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는 브릿지 다이오드를 이용을 했어야 됐습니다만, 반파가 들어갈 수 있는 다이오드 하나만 가지고도 직류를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보았습니다. 예, 여기에서 다시 이와 같은 콘덴서를 해서 평활작용할 수 있는 맥류, 리플을 잡아줄 수 있는 기능들을 해주었고요. 여기에다가 또 추가를 하신다 하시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많이 봐왔죠? 이와 같은 마일라라든지 또는 세라믹 콘덴서, 또 서미스터, 이와 같이 바리스터, 거기에 리액터, 인덕터, choke coil이라고도 하죠. 또 뭘 달아야겠습니까? EMI 필터, 퓨즈까지 달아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다 모아져서 무엇이 된다? 전원공급기, SMPS가 되는 겁니다. 이걸 약식으로도 불을 켜게 됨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콘덴서 하나 좀 달아주고, 그 다음에 전압 맞춰주기 위해서 전류 값을 조정하기 위한 이와 같은 저항, 와트저항 아니고도 뭐 2와트나 1와트 달아도 괜찮습니다. LED 숫자에 따라서 옴수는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저항을 달아준 것을 무엇이라 하냐? 댐퍼 저항. 이거는 사기저항, 와트저항이라고 표현합니다만 댐퍼 저항. 댐퍼가 뭡니까? 완충. 그렇습니다. 우리 스프링에도 쇼바라 그러죠. 판스프링. 완충을 해주기 위한, 충격을 완화해주기 위한 그런 쪽에 달아주김으로써 켜지는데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 완파가 들어가야 되는데 반파, 단파가 들어감으로써 깨끗한 직류가 아니기 때문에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어디에? LED 칩. 수명이 짧아지겠죠. 그래서 정상적인 SMPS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약식으로도 또 몇 가지 회로를 보충을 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coughs> 네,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따뜻한 커피도 한 잔 마시겠습니다. 별걸 다 하냐고요? 그래도 들어주는 데 있으면 뭐 이 정도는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목을 죽이고 또, 이런 정도는 안다고요? 네, 물론 그럴 수 있죠. 보통 이런 경우를 뭐 대지고 뼈 안 맞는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보실까요? 보통 출렁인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번에는 오실로스코프를 한번 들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직류가 바뀌어가지고 캐소드 쪽에 플러스라고 네, 이쪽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출렁이 있죠? 이쪽 저쪽 치다 보니까 일단 오실로스코프 리드봉 근데 끝에 물리고요. 또 이쪽에 플러스 캐소드 나온 쪽에 같이 선을 물려놨습니다. 그리고 전기를 꽂아 보겠습니다. 꽂고 <coughs> 볼게요. 깜빡깜빡 출렁출렁 거리죠. 이때 렌즈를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현재는 렌즈가 어떻게 표시되어 있습니까? 10 microsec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노브를 돌려서 렌즈 이거를 우리가 sec니까 millisec에 해당되는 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파형이 눈에 들어오시죠? 그리고 이때 자세하게 보시면 주파수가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한국전기 60kHz 해당되는 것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렌즈 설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숫자가 표시가 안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현재는 한 화면에 사이클이 몇 개 나오는 걸로 해놨습니까? 그거는 2.5이기 때문에 2.5개 나오도록 설정을 해놓은 것이죠. 이걸 우리가 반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파. 네, 이번에는 또 연필을 들고 한번 해볼까요?
평행선 하나 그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묘지 같은 것이 하나 올라 있고요. 밑에 똑같이 몇 가지가 한 주기, 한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또 올라갔다 이렇게 이거를 1주기, 2주기, 사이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를 해야 되는 거를 어떻게 했다고요? 선이 교류니까 어떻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한 가닥은 이렇게 오고요. 또 한 가닥은 이렇게 옵니다. 주파수가 이거를 이론상으로 표시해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그래서 아까 다이오드를 하나 했기 때문에 이쪽에다 선만 연결했죠. 그래서 이쪽에 띄고 이쪽에 띄고 뭘 봤습니까? 스코프에서도 아까 보셨죠? 스코프에서 어떻습니까? 띄고 띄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나와야 된다? 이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만 걸러서 <clears throat> 쓰게 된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최대치, 피크치라는 거, 이게 어떻게 되냐? 한전 전기가 220V 곱하기 루트 2 하니까 루트 2는 1.414 해서 이게 311.6V 최대치가 나오는 겁니다. 콘덴서가 달려져 있을 때 평활해 주는 거고요. 꼬부라진 돌을 펴주듯이 맥류, 그거를 잡아서 해주는 게 바로 콘덴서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깨끗한 직류를 만들어 주는 것이고요. 모자란 자리를 채워주는 역할도 해주는 것이 끝단에 콘덴서가 이렇게 달아서 해주는 역할을 전액 콘덴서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전액 콘덴서는 극성이 있죠. 이와 같이. 그래서 이거 어느 정도 이론이 좀 접목이 되고 이론이 기초 같은 기본이지만 알아야지 이와 같은 데 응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동영상 찍으면서 책을 한권 좀 찾아보니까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연도는 좀 꽤 오래됐네요. 3,000원짜리입니다. 오랜만에 한번 넘겨봤어요.
그랬더니 새록새록하고 또 재미도 있네요. 진공관에 대해서. 이 책이 뭐라고요? 테스터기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 테스터기를 활용하는 데서는 알아지는 게 참 많네요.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만 아이롱 뭐라고요? 다리미입니다. 다리미. 그렇죠. 테스트기를 사용하면서 부품 테스트하는 과정도 부품의 양부 판정도 알게 되는 거고요. 잘 사용하지 않는 소자들에 대해서도 알아지기도 하네요. 네. 우리가 이런 걸 보통 기초 같은 기본이지만 내공이지 않겠느냐, 내공을 다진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